뾰뾰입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셔왔는데요. 저의 언니 신언니입니다. 들어가시죠. Let's go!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뾰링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ASMR을 가져왔어요. 자, 주인공을 모셔올게요.
내 거야! <laughs>
쩐짜라짠 머랭쿠키.
팔거든.
그러면은 바로 접시에다가 놔줄게요.
하나 부서졌어요. 접시.
잠시만요. 이렇게 아 잠시만요.
이거
마법이에요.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
아, 네.
자, 하나, 둘, 셋, 뿅. 다시 하나, 기를 모아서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좋다.
자, 이거 오다가 사오다가 이렇게 부셔져가지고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싸워서요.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부셔진 거 한 개씩 먹어볼게요. 그거 큰 거 말고 먼저 작은 거부터 먹어보시죠. 먹어볼게요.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500원을 갚아야 된다는 사실. 먹어볼게요.
저도 이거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떨어질 것 같아요.
다 먹지 마세요. 제 겁니다. 안에 잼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머랭쿠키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이게
다 먹지 마세요. 더 먹을 거예요.
꿀이 있어요. 꿀 같은 게 있어서 더 끈적끈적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 먹지 마시라고. 흘렸다. 내 거야.
거기 있잖아요, 지금.
내 거야. <laughs>
응? 뾰뾰리님 이렇게 다 흘리시고 먹으면 어떡해요?
어린데. <laughs> 발가락. <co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한번 묻혀서 먹어볼게요.
소리 진짜 작네.
입안에 다 붙은 머랭 쿠키. 마지막 한 입! 여러분들도!
흘린 거는 치울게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맛있다.
자, 이제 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뾰링크와 뾰뾰링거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단 거를 없애기 위해서 또 단 거를 먹어요.
또 있어요?
아, 네.
아, 언제 다 갖고 왔대?
어, 여기요.
껌?
응.
여기 있잖아. <laughs> 몇 개 있어요?
딱 두 개네요.
저한테 주세요.
뭐요?
이거 무슨 맛인가요? 소다 맛인가요?
네, 소다.
이거는 와우 소다 맛입니다. 한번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먹는 건가? 옛날에 제가 스위트 소다였는데 내가 나를 먹는 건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겅질겅 소리.
하나씩 먹는 게 전 좋아요.
빨리 다 먹어봐. 먼저 뾰뾰림 ASMR부터.
맛있다.
이제 저 할게요. 조용히 씹으세요.
그만하세요. <laughs> 그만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어떻나요? 재밌으셨나요?
얼공은 실패.
얼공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얼공은 다음 기회에.
자, 저희가 오픈방을 열었으니까 뾰뾰린을 치고 또 뾰링크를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아, 그냥 껌을 삼키고 싶다.
그럼 모두 안녕.
껌 삼키면 안 돼요!